안녕하세요. 양단열 거푸집, 블록형 단열 거푸집 이 제품에 대한 조립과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 제품은 유노폼이고요. 양단열 블록형 단열 거푸집입니다. 이렇게 카탈로그가 나와 있고요. 100% 독일 바스프사의 원료를 100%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종 인증서도 나와 있고요. 국내에 적용할 수 있도록 KTR 인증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품 카탈로그 먼저 보시고요. 요 제품을 취급하고 설치하고 조립하려면 이런 고무망치, 이런 톱, 그 다음에 전기 쏙, 자동 톱이죠. 이런 거 하나씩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turnbuckle, 이런 건 부자재는 저희들이 다 대드릴 거고요. 요거 스댄 앙커입니다. 스댄 앙커, 이런 거 줄자, 또 이런 화스너, 이런 드라이버, 이런 거 기본적으로 이런 게 필요합니다. 이제 제품이 국내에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100% 독일 원료, 네오폴 원료고요. 이것은 불이 안 납니다. 단열은 세계 최고입니다. 자재도 전 세계에서 최고 많이 쓰는 네오폴 원료입니다. 네오폴. 이 제품은 이제 전국 대리점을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 사람들이, 건축업자 분들이, 사장님들이 전화가 와서 조립하는 그 방법을 유튜브로 좀 올려달라고 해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조립을 할 때 바닥에 이런 유바, 이게 0.3T의 유바인데요. 이게 바깥으로 벌어지지 말라고 유바로 이렇게 대줍니다. 그리고 유바에서 칼부럭이든 앙칸을 해서 바닥에 매트에 이걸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 고정을 이렇게, 여기 12mm짜리, 6mm짜리 제가 잠깐 고정을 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할 때는 항시 집을 칠 때 이 코너부터 해야 됩니다. 코너부터. 그리고 유바가 여기에 이 부분에, 이쪽 안쪽에 와서 찍어주세요. 이 부분에 딱 맞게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딱 맞게. 그러면 이쪽 안에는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유바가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유바가. 그리고 내부 내부도 6mm, 60mm를 이렇게 바깥에 안쪽부터 이렇게 고정을 시킵니다. 안쪽부터 편하게 이렇게 갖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이 중간 코너부터 이렇게 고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타이로 여기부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타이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또 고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고정을 해서 이 홈과 이 홈 사이를 이렇게 맞춰 주시면 되고, 불안하신 분들은 안쪽에다가 콘크리트 타설이 됐을 때 타설을 바깥으로 나가지 말라고 이런 파란 테이프, 바짝 바짝 파란 테이프를 안쪽에서 이렇게 붙여줘도 됩니다. 이렇게 붙여대시면 이 공간이 이렇게 붙어서, 아니면 폼이 있으시면 폼으로 싸줘도 됩니다. 이렇게 폼으로, 아니면 파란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타설하셔도 됩니다. 그리고요, 이 부분도 이렇게 이 홈과 홈 사이 이게 돌기, 숫놈 돌기고 앞놈하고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안쪽에 불안하시면 테이프 붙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깥에 안쪽에 6mm도 이렇게, 이게 꽉 맞게 해서 조금 뻑뻑합니다. 처음에 넣으실 때 좀 빡빡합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안하시면 이렇게 테이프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폼으로 쏘셔도 되고, 이렇게 여기를 붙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음매 있죠? 이음매를 이렇게 파란 테이프로 이렇게 붙이셔도 됩니다. 그리고 타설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일을 이렇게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20cm 간격으로 사이가 있어서 절대로 벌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20cm 간격으로 다 맞춰서 꽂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굉장히 편리하죠. 형틀 목수가 폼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인건비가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잠깐 이제 철근 하겠습니다. 철근이 굳이 이 상태에서 이 홈에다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 홈에다 이렇게 넣으시고 수직근은 이렇게 올라옵니다. 수직근은 그럼 여기하고 같이 이렇게 묶습니다. 수직근은 건축 도면 설계 도대로 이렇게 묶으시면 됩니다. 아니면 홈이 가운데 옆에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이게 넓이가 넓을수록 홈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철근은 이런 식으로 개근을 해서 묶으면 되십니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안 맞는 건 아까처럼 잘라서 이렇게 직소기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맞추시면 됩니다. 2단 올리겠습니다. 2단. 2단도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고무망치로 그냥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아니면 꾹 누르셔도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에 내부 욕전.
욕조 이렇게 누르고 망치로 그냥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부에 또 욕전 이렇게 놓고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에 또 바깥에 이렇게 누르고 누르시면 됩니다. 참 쉽죠? 그리고 바깥에 요 벽체 30평짜리 하루만 벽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 부분은 폼을 쏘셔도 됩니다. 폼. 불안하시면 폼 쓰시면 되고, 안에다는 파란 테이프를 붙이셔도 됩니다. 이렇게 쏘시면 바로 됩니다. 그리고 철근은 자, 타이는 이렇게 저희가 잡아주는 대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런 타이 구멍이 혹시라도 안 맞으면 톱이나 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오려내셔도 되고 톱으로 조금 잘라내도 됩니다. 이렇게 다 맞춰는 지는데요. 혹시라도 조금 안 맞으시면 여기 톱으로 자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또 쭉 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번 쫙 비춰주세요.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연결 쭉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너무나 편리하고 좋죠. 이렇게 앞에서는 형틀 한 분하고 뒷무도 이거 날라주시는 분 조립해서 나가시면 되고, 뒤에 가시면서 철근 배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철근 수직근 올라오시고 수평근 철근 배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배근 하시든 도면대로 그래서 반생이로 묶어주면 이게 굉장히 튼튼합니다. 현재. 그래서 이렇게 형틀이 완성이 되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어떤 건축업자 분들은 이제 벽체를 하시려고 해요. 벽체를. 근데 굳이 철근 콘크리트를 하신 다음에 화장실 같은 벽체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조립을 하고 벽체가 쓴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그냥 껴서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껴서 이것도 여기 홈이 있어요. 홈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홈이 앞놈 뜬놈 있듯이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굳이 벽체를 따로 도로꼬로 쌀 필요 없습니다. 이게 벽체는 그냥 올라갑니다. 2m 80이든 2m 70이든 이 상태에서 도로꾸로 싸실 필요 없이 안에 바닥에 유바 있죠? 위에도 이렇게 유바로 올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유바를. 그리고 이 벽에서 실리콘으로 쓰면 싹 잡아줍니다. 실리콘으로. 그러면 이 벽체는 이게 12전인데 여기다 떡갑에 치던가 아니면 여기다 타일을 붙이던가 석고 완피를 치고 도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편합니다. 굳이 굳이 보록고를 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12전에 15까지 나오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게 튼튼합니다. 이게 층간소음, 난연, 안전하기까지 튼튼하고 다 잡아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바깥에 이쪽으로 바깥에 이제 대리석을 붙이든 칼라 강판을 하든 징크 판넬을 하든 마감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들이 또 벽체를 만들면 또 대리석을 붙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도라이버나 송곳 같은 걸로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앙카를 미리 이렇게 넣어 놓으시고, 이렇게 쭉 넣어 놓으시고, 자, 이렇게 넣어 놓는 겁니다. 앙카를. 그럼 대리석을 이 상태에서 타설을 치시면 바로 대리석을 걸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2cm가 왔다 갔다 합니다. 플러스 상하. 그래서 충분히 괜찮습니다. 위치는 조금 틀려도 상관이 없는데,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 저렇게 이제 앙카가 나와 있죠. 앙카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콘크리트 타설을 하시면 그대로 매립이 되는 겁니다. 매립이. 그러면 굳이 도면에 의해서 일단 대리석을 붙이려면 도면이 다 나오거든요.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이런 것은 편하게 형틀 목수 하시는 분들이 응용하시면. 필리핀에 지진이 왔어요. 한국에도 지진이 왔고 포항 경주 지진이 나서 많이 무너졌습니다. 콘크리트나 일반 돌로 된 대리석으로 붙은 건 지진이 왔을 때 지진이 직접 영향력이 있어서 크랙이 갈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은 여기에서 콘크리트 흡착이 잘 돼서 지진을 6.0은 잡아주는데 그래도 불안해서 완스톱 시공으로 특수 페인트 코팅을 해드립니다. 방탄에 가까운 코팅을 여기다 해드리는데 지진이 와도 끄떡 없습니다. 그리고 외부 마감, 대리석이든 징크판을 할 것이 없습니다. 내년에 나오는 제품은 완스톱 시공으로 해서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쪽으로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건 저희 제품의 특수 코팅, 방탄에 가까운 코팅을 한 겁니다. 이게 스티로폴이지, 보이시죠? 스티로폴. 근데 지진이 왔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망치로 때릴 건데 얼마나 단단한지 끄떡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망치로 내려쳤으면 대리석이나 돌은 아마 크랙이 갔다던가 아마 깨졌을 겁니다. 이건 끄떡 없고, 저희들이 내년에는 이 골이 없어집니다. 골이 없어지고 외부에 대리석처럼 이게 120인데 1m 20인데 60전으로 해서 민자로 그래서 대리석으로 고급 대리석, 타일로 이런 그 빨간 벽돌 다양하게 모양을 외부 마감을 다양하게 자연색으로 다양하게 할 수 있게 샘플을 한 15가지 정도를 만들어 놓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외국 회사인데, 외국 글로벌 회사인데 이미 저희 유노폼 글로벌하고 MOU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 이 제품은 바다에 떠있는 부표입니다. 부표. 스티로폴이시죠? 근데 이것도 저희 제품 스티로폴에다 바깥에다 이렇게 마감을 하면, 특수 코팅 마감을 하면 이렇게 튼튼합니다. 이렇게 튼튼합니다. 이것도 이렇게 하는 거고, 또 마지막으로 그 여러분들이 제일로 불안해하는 게 뭐냐면 화재입니다. 화재. 이천에서 화재 사고 나서 두 달 전에 약 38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도 샌드위치 판넬 때문에 불이 나서 약 5명이 죽었고, 전국적으로 이 불연재 난연재 때문에 화재 사고로 인명피해가 많이 납니다. 저희 것은 100% 난연이고요. 불이 붙다가 토치로 제가 테스트를 해줄 건데요. 불이 붙다가 불을 떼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한 3초 내에 이렇게 불은 붙습니다.
이 토치를 띄면 자동으로 이렇게 불이 꺼집니다. 이게 저희 유노폼 제품이고요. 100% 독일 네오폴 원료를 썼습니다. 세계적인 제품이고요. 이렇게 불을 붙였습니다. 불 나고 있죠. 이 불원 토치만 띄면 자동으로 이렇게 3초 내에 난연 제품이라 이렇게 꺼집니다. 자동으로 소화가 되고요. 이런 장점을 유노폼 제품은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양단열 거푸집, 블록형 단열 거푸집 유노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